할렐루야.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성경. 이번 주 말씀의 주제는 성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섭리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살아라, 어떻게 살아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전에 사람에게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마음이라는 생명의 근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다 비슷하고 똑같습니다. 내가 아프면 다른 사람도 아프고, 내가 듣기 좋은 말이면 다른 사람도 듣기 좋고, 내가 듣기 싫으면 다른 사람도 듣기 싫습니다. 내가 용서받고 싶으면 다른 사람도 용서받고 싶고, 내가 축복받고 싶으면 다른 사람도 축복받고 싶습니다. 왜 인생을 포기하고 싶고 왜 죽고 싶어 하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우면, 숨이 턱턱 막히고 앞이 보이지 않으면 죽고 싶은 것입니다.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포기하고 싶고 내가 죽고 싶다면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생명의 근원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살지 못하니까, 마음을 잡고 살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시대 시대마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죄악에 관영하면 심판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용서해줘라. 저 사람 어떻게 용서합니까? 네가 죄 사함을 받는 것이야. 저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용서해줘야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해 줄 수가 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수많은 종교가 파생되었습니다. 유대교, 그리고 기독교, 기독교 안에서도 가톨릭이 있고 그리고 개신교가 있습니다.
개신교에서 수많은 교파가 있습니다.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비롯하여 셀 수 없습니다. 종교에는, 교회에는 각각 교리가 있습니다. 우리 교리가 최고야. 우리 교리가 최고다. 너희들 교리가 틀렸어. 종교 싸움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사상이 다르니까 서로 싸우고 서로 싸우고. 제일 큰 교리가 무엇일까? 교리가 무엇일까 도대체? 이 성경이 말씀하는 핵심이 무엇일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경은 나를 두고 하는 말씀이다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알아야지만이 구원에 이른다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아는데? 어떻게 하면 구원에 이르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성경이 없어도 구원에 이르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만들기 전에, 성경이 기록되어지기 전에 그럼 전부 다 지옥 갔게. 오히려 성경을 통해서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수많은 죄를 범해버렸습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옥 가고 멸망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멸망받고 지옥 가는 종교의 역사가 진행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도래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 노아 방주 때 하나님의 섭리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만이 방주에 탈 수 있을까? 교리를 몰라도 그냥 믿고 타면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도 마찬가지. 율법을 몰라도, 교리를 몰라도 그냥 출애굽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정복 또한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도 그냥 여호수아와 함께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 율법을 많이 알면 무엇합니까? 예수님을 반대하는데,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데 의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을 몰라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그 섭리를 몰라도 그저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함께하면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최고의 교리가 무엇일까? 바로 사랑입니다. 용서할 때 용서하고, 회개할 때 회개하고, 뉘우칠 때 뉘우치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시인하고, 그게 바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교리입니다. 내가 싫으면 저 사람도 싫을 것이고, 내가 화나면 저 사람도 화가 날 것이니 이해하고 배려하고, 이것이 바로 구원에 이르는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었다. 그것도 모르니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야. 그걸 알아도 쓸데없는 소리 해가면서 형제를 미워하면서 용서하지 못하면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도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인데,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는 뜻입니다. 나 자신을 알아야 한다. 내가 누군지 알아야 한다. 그래야 구원에 이른다. 자기가 누군데? 본인이 누군데? 뭘 알아야 되는데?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최고의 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몸부림을 쳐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수많은 종교가 파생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최고의 말씀이다. 우리 교회가 최고의 말씀이다. 말씀이 어렵고 말씀 들을 때 지루하고 말씀 들을 때 아, 막 풀리지도 않고 아, 이거 성경을 믿기 어렵다. 문자 그대로 가르치니까 아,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것은 예정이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따먹은 것은 복숭아다. 노아 홍수 심판 때 전체 심판이 일어났다. 부터 시작해서 진짜 말세가 된다. 다 죽는다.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다부터 시작해서 많은 교리가 있습니다. 불심판은 진짜 일어난다. 육신이 다시 부활한다. 육신이 진짜 다시 부활한다 믿는 사람하고, 아니야, 육신은 부활하지 않아. 영으로 영원히 사는 것이야 아는 사람하고, 한 사람은 사랑을 교리로 삼고 살아가고 한 사람은 바리새인처럼 살아가는, 거기에서 나눠지는 것입니다. 어떤 교리를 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니 생명의 근원은 바로 사랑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서 많이 안다고 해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안다라는 뜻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구원에 이를까? 바로 그 생명의 근원인 마음, 마음을 중심에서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꾸 깨우치지 못하니까, 고집부리니까, 세상의 흐름이 그러하니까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그래서 말씀을 주고 깨우쳐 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믿지 않는데 사람의 말을 듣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믿지 않는데 사람의 말을 듣겠습니까? 예, 여러분 살아가면서 형제가 왜 저 내 말을 듣지 않지? 안 듣습니다. 예수님 말씀도 안 듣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을 듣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는데 어떻게 사람의 말을 듣겠습니까? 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딸이구나 라는 것을 알고 나만 부지런히 부지런히 자신이 가야 할 길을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이 달리 보이고 하나님 은혜가 남다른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수많은 종교, 수많은 교파가 탄생했는데 서로 교리가 우리 교리가 맞다, 우리 교리가 최고다 찢고 뽑고 싸우는데 다 부질없는 것입니다. 다 부질없습니다. 왜 성경을 정확하게 알려고 애를 쓰고 이 비유의 뜻이 무엇일까? 진짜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싸우고자 짓밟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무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뜻을 알고, 여러분 정확한 뜻을 알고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의해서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니 감동을 받아야지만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할 것입니까? 내가 감동을 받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섭리 역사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가 가지 않아도 내가 믿기 어려워도 지난 섭리 역사라는 거예요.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저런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실까? 하나님이니까. 엄청난 사랑을 가지고 계시니 저렇게 부족하고 못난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를 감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성경입니다. 성경에는 구원에 이르는 교훈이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 아, 여기에 생명의 말씀이 있다. 여기에 귀한 말씀이 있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보면 더 감동이 될 것이고, 이게 뭔데? 아, 그냥 한번 읽어볼까? 지식으로 삼으려고, 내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상식이 많으면 사람들이 오, 대단하다 하지 않습니까? 하나의 지식으로 생각하고 성경을 보면 골치 아픕니다. 차라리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낫습니다. 성경에서 최고의 교리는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자들, 정치인들, 어, 나는 건강한데 자식이 왜 장애인으로 태어났을까? 장애인도 귀한데 자기 자식이 장애인이야. 걷지를 못해. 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상인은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공부 못하는 학생도 귀한데 공부 잘하는 학생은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러니 너의 그 물질과 권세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짓밟지 말라는 것입니다. 짓밟지 말라. 부자들이 자식이 귀하고, 여러분 사람이 뛰어나면 뛰어날수록 손이 귀합니다. 그리고 그 자식에게서 진짜 뛰어난 자식이 자식보다 또 약간 우둔한 자식도 태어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 생명을 귀히 여기라 라는 것입니다. 네 자식을 귀하게 여기듯이 정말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이번 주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하면 바로 하나님인데 하나님 하면 바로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진짜 잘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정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교리가 아니라 교리가 아니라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 전하신 말씀 한번 보세요. 너무 평범하지 않습니까? 획기적인 말씀이 있습니까? 충격적인 말씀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너무너무 보편적이고 상식적이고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실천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말을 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이 감동받고 감동 줄 수 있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 말씀을 마무리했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더욱 사람답게 살고자 몸부림을 칩니다. 세상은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어렵게 만든 것이 아니라 사람이 이렇게 더럽게 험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세상을 다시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힘들고 어렵지만 포기하고 싶지만 포기하지 않고자 더더욱 몸부림치고 악하게 살 수 있지만 못났게 살 수 있지만 아, 선하게 살고자 몸부림을 칩니다. 용서할 수 없지만 용서하고자 애를 쓰고 회개할 수 없지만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더더욱 하나님을 잘 믿고자 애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늙어서 죽기 전에, 무덤에 들어가기 전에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젊었을 때부터 애를 쓰고 애를 쓰고 하나님 아들 딸답게 살고자 몸부림을 치고 있으니 아버지시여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천군 천사들이여 도와주시옵소서. 때에 따라 우리의 기도가 꼭 이루어지길 원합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